코로나19의 확산으로 얼굴을 보지 못하게 되어 너무 아쉽지만 말씀으로 예배하며 교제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 기드온입니다. 사사시대의 특징은 이스라엘의 반복되는 죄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잊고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셔서 이방인에게 괴롭힘을 당하게 합니다. 이스라엘이 울부짖습니다. 하나님은 사사를 세우셔서 구원하십니다. 사사가 죽으면 다시 하나님을 잊고 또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은 사사를 통해 자신만을 믿고 의지하기를 바라시지만 이스라엘은 기회가 생기고 틈만 나면 악을 행하고 다른 신을 찾습니다. 이스라엘이 또 악을 행하자 하나님은 미디안의 손에 넘기십니다. 미디안은 모세의 장인의 고향으로 가나안 땅 남동쪽 제법 멀리 있는 이방 나라입니다. 미디안의 약탈과 괴롭힘이 심하자 이스라엘은 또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평상시는 찾지 않다가 아쉬울 때, 어려움 당할 때만 생각나는 하나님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기드온을 사사로 부르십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기드온의 별명은 여룹바알입니다. 바알과 다투다, 바알과 논쟁한 자라는 뜻입니다. 바알과 아세라는 당시 유명한 우상입니다. 이스라엘도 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바알과 아세라상을 불태워 하나님께 번제를 드린 일로 붙은 별명이 바로 여룹바알입니다. 참으로 대단한 인물입니다. 기드온은 미디안과 싸우기 위해 군사를 모집합니다. 32,000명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무 많다며 두려운 자는 돌아갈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22,000명이 돌아가고 1만 명이 남았습니다. 이것도 많다 하시며 그 1만 명에게 시내에서 물을 마시라고 합니다. 손에 물을 떠서 핥아먹는 자가 300명, 나머지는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십니다. 하나님은 물을 핥아먹은 300명을 데리고 전쟁에 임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계획을 세운 것일까요? 한 사람이 아쉬운데 한 명이라도 더 돌려보내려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음을 이스라엘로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기드온과 300명의 군대는 미디안 군대 13만 5천 명과 싸웁니다. 그리고 정말 말도 안 되게 기드온과 300용사가 승리합니다. 그들이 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전쟁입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40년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평안을 누립니다. 여러분, 누가 구원자요 왕입니까? 기드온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기드온에게 왕이 되어줄 것을 부탁합니다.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이스라엘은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받은 일을 하나님이 아닌 기드온이 한 일로 보는 것입니다. 이에 기드온이 말합니다. 왕은 내가 아니고 내 아들도 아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능력이요 구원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왕은 자기 백성을 보호하고 지켜주며 복되게 하는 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면 하나님은 우리를 평온케 하십니다. 누군가 뛰어나다고 해서 그 사람이 왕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 진짜 왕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한 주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심을 알고 순종하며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